중국 통상교섭의 핵심 당국자가 미국의 추가 반도체 수출 규제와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2기 정부 출범 가능성을 앞두고 인공지능 칩 선두주자인 엔비디아 고위 경영진과 만났습니다. 중국 상무부는 25일 왕서우원 상무부 국제무역 담판 대표가 베이징에서 제이프리 엔비디아 글로벌 업무 운영 담당 부사장과 만남을 가졌다고 밝혔습니다. 양측은 엔비디아의 중국 내 사업 확대를 비롯한 다양한 의제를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만남은 미국 정부의 새로운 반도체 수출 제한 조치가 임박했다는 보도가 나온 가운데 이루어졌습니다. 현재 엔비디아는 미국의 규제로 인해 최신 AI 칩을 중국에 판매하지 못하고 규제를 준수하기 위해 일부 제품 라인을 변경해야 했습니다. 중국은 미국과의 기술 격차를 줄이는 데 어려움을 겪는 가운데 엔비디아의 첨단 반도체 공급 차단으로 AI 기술 발전에도 제약을 받고 있습니다. 중국 외교부는 바이든 행정부의 추가 반도체 규제 움직임에 대해 중국에 대한 악의적인 봉쇄와 탄압이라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미중 간 반도체 갈등이 격화되는 가운데 엔비디아를 포함한 글로벌 기업들의 협력의 끈을 놓지 않으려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새로운 규제 발표가 임박한 만큼 양측 간 긴장감은 더욱 고조될 전망입니다.